여러분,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제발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이티 마스터 최성대입니다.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줌에서 화면 분할하는 방법입니다. 화면 분할 공유하는 방법입니다. 어떤 내용인지 간략하게 보여드릴게요. 제가 지금 왼쪽에는 네, 화면을 띄워놓고요. 사진을 띄워놓고 이 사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제가 예를 들어서 홈페이지를 만드는 방법을 강의를 한다고 하면 홈페이지의 메인 이미지에 대해서 이렇게 창을 하나 띄워놓고 어떻게 만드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강의를 하겠죠. 그러면 이 오른쪽 이 부분은 화면, 같이 공유되는, 같이 보여지는 화면이고요. 이 왼쪽에는 제 자료에 대한 메모가 될 겁니다. 뭐 외워서 하긴 하겠지만 기본적으로 어떤 순서를 정할 건지 순서나 아니면은 방법에 대한 순서, 그리고 어떤 걸 알려드릴 건지, 어디까지 알려드릴 건지 이런 것들은 정해놔야지 강의할 때 뭐 헷갈리거나 혼동이 없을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를 많이 하시죠. 네, 그래서 이 왼쪽은 나만 보는 화면, 그리고 오른쪽은 같이 보는 화면, 이렇게 하고 싶을 때 화면 분할하는 방법입니다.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네, 이제 아시죠? 어, 좋아요, 네, 구독, 그리고 좋아요를 꼭 눌러주세요. 어, 줌을 먼저 실행해 볼게요. 줌을 지금 실행해 놓고요. 네, 줌이 실행이 이렇게 작게 되어 있었네요. 네, 줌을 크게 띄워서 먼저 화면 공유를 해야 됩니다. 화면 공유를 눌러 주시고요. 화면 공유에 들어가시면 아마 다 기본 이렇게 보이실 거예요. 근데 여기서는 화면 분할 장면이 안 나오고요. 고급에 들어가신 다음에 화면 일부라는 부분이 보이신다고 하면 이거를 체크해 주세요. 이거를 선택해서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초록색 창이 뜨고요. 마우스로 움직이면 주황색으로 바뀝니다. 여기서 공유해 줄 화면, 네, 화면을 이렇게 마우스로 옮기신 다음에 음, 이렇게 끝에 이 창 끝으로 가져가시면 이렇게 마우스가 조절이, 크기가 조절이 돼요. 이렇게 조절을 해서 한쪽 창만 모조리 분할을 시켜 놓고요. 네, 그 다음에 이거를 공유를 해주면 됩니다. 지금 이렇게 공유를 해준다고 하면 네, 그리기로 좀 보여드리면 여기 이렇게 창이 되는 기준으로 따라서 요만큼만 네, 공유가 되고요. 요만큼만 공유가 되고 이, 이 부분은 지금 보시면은 주석이 안 달리죠.
주석이 뭐 지금 보시면 스탬프도 이렇게 여기서 되는데 왼쪽으로 넘어가면 안 되죠. 그거는 보여지는 쪽만 주석이 보여지, 어, 체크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 주석이 나오는 부분, 네, 이렇게 초록색 창 안쪽만, 네, 이렇게 공유가 된다라는 것 보시면 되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공유를 뭐 공유 화면을 바꾸고 싶다 그러시면 이 초록색 창을 다시 가져다가 이 초록색 창을 가져다가 이쪽으로 옮겨주시면 이제 이 초록색 창이 이쪽으로 옮겨졌기 때문에 이쪽 화면만 보입니다. 이쪽은 다시 안 보이게 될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또 조절할 수도 있기 때문에 원하는 크기의 화면만큼만 또 공유가 됩니다. 그래서 사진을 이렇게 총 네 등분을 할 수도 있겠죠. 사 등분을 해서 원하는 부분만 화면을 보여줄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분할하는 방법을 알고 계시면 강의하실 때 여러 가지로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오늘은 이렇게 해서 줌 화면 분할하는 방법 정리해 봤는데요. 이 영상을 보시고 도움이 되신 분들은 구독 그리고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
여러분, 좋아요 그리고 구독 꼭 눌러주세요. 제발.